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의 정윤심입니다. 내일부터 십오일까지 나흘간 열리는 육십이 회 전남 도민체전. 올해는 완도군에서 개최가 되네요. 체전을 앞두고 완도산 비파나 보성 녹차 등 이 지역의 농산물에서 추출한 원료로 만든 지역의 방언을 땄습니다. 아따를 붙인 아따 곰부차를 공식 음료로 지정하고 제조업체가 선수단에게 무료로 제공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아따 곰부차는 차 추출물에 설탕 그리고 여러 미생물을 발효시켜서 만든 것으로 건강에도 좋고요. 맛도 좋은 음료입니다. 우리나라 전라남도 농업기술원 차산업연구소가 연구개발한 이 곰부차 기술을 도내 업체에 이전해서 개발한 음료라고 하네요. 자, 목요일에 만나는 경계선 토크, 오늘은 전라남도 농업기술원 차산업연구소의 고숙주 소장님과 남도 차 이야기 나눠봅니다.
분야의 경계를 넘나들며 만나는 경계선 토크.
목요일의 경계선 토크, 오늘 전라남도 농업기술원 차산업연구소의 고숙주 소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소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차산업연구소장 고숙주입니다.
이 차산업연구소가 보성에 있다면서요. 네. 어떤 곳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어, 저희 차산업연구소는 이제 그 전라남도 농업기술원 소속에 있는 연구기관이고요.
네.
이제 엄밀히 말하면 이제 전라남도 직속기관입니다. 네, 저희 연구소는 구십이 년 사월에 어, 전라남도 농촌진흥원 보성 차 시험장으로 설립돼서 어, 어, 설립된 국내 최초의 차 연구 전문기관입니다.
네.
이제 사실 이제 연구소 명칭이 어, 이천팔 년에 녹차 연구소로 잠깐 변경됐다가 이천십사 년에 어, 차산업연구소로 개칭된 이래로 이제 지금까지 차산업연구소 쭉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음. 인원은 얼마나 돼요?
어, 저희 연구소가 인원이 좀 많지는 않습니다. 저희 이제 연구직 인원이 여덟 명인데 그 중에 이제 연구원이 두 명, 연구사가 여섯 명에서 여덟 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음. 네.
이제 저희 이제 또 연구소를 운영하려면 이제 도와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공무직 분들하고 이제 기간제 근로자들까지 포함한 한 이십오 명 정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합니까? 연구소에서.
어, 저희 연구소는 이제 그 연구기관이기 때문에 연구를 하는 곳이고요, 기본적으로.
음. 차에 대해서.
네, 차에 대한 연구를 하는 기본, 어, 연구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차의 어떤 세계화의 목표를 두고 열심히, 예, 차에 대한 모든 것을 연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커피 연구도 시작하셨더라고요, 보니까.
네, 이제 차도 이제 그 커피도 어떻게 보면 차의 일종이고요.
음.
저희가 이제 국내 커피 소비량이 엄청 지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커피 연구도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음. 국내에서 커피 재배 안 하잖아요.
아, 국내에서 커피 재배하고 있습니다.
농가에서요. 전남 지역에서도 하고 있,
네네네. 어, 저희 그 커피 재배는 전국에 한 그 팔 점 육 헥타 정도 재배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한 오십 퍼센트가 좀 넘습니다.
음. 전남에서.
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
어, 커피에 대한 연구도 하고 있지만 전남의 차 세계화를 목표로 두고 차 연구를 하고 있다. 연구소에서 차에 대한 연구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어떤 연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 녹차 나오는 그 녹차를 가지고 뭘 연구를 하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clears throat> 차는 이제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마시지만 이제 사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좀 그렇긴 한데 이제 차는 또 문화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다례라고 하는 그 예절과 이게 연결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좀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데 저희는 이제 차를 좀 더 어, 일반 대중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어, 차를 보급하는 쪽에 목표를 두고 이제 하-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음, 이제 그전에는 차를 그 어렵게 좀 마셨는데 지금은 이제 차를 좀 쉽게 마시자.
보급한다라고 하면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래서
어렵게 마셨다는 건 옛날에 뭐, 어, 멋진 예, 차 도구를 가지고 뭔가 형식에 맞춰서 예, 물을 끓이고 어, 차를 우려내고 이렇게 해서 바른 자세로 뭔가 먹어야 될 것 같은 <laughs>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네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어떤 식의 보급인 거예요?
네.
편하게 마신다는 건
어, 지금 이제 현재 이제 음료 시장의 트렌드가 그 알티디 음료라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그 마시기 좀 편한 음료를 알티디 음료라고 그러거든요. 바로 이제 이렇게 병을 따서 이렇게 마실 수 있는 음료.
음,
그래서 이제 그 전에는 차를 우려서 마셔야 됐다면 지금은 이제 그 우려서 먹지 않고 그렇게 이제 그 상품화, 예, 우려진 차, 상품화된 차를 쉽게 마실 수 있도록 이제 그런 쪽의 연구를 좀 강화하고 있고요.
우려진 차 쉽게 마 음,
어, 이제 그러면 또 차를 만들려면 또 좋은 차가 생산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아, 원료 차 잎이 네.
그래서 이제 예. 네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은 차를 생산할 수 있는지 그런 이제 차를 어, 재배하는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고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마지막에 가서는 이제 차를 쉽게 마실 수 있도록 여러 음료를 개발하는 쪽에 예, 그런 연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음료를 개발하고 차 가공 제품도 혹시 많이 나오나요?
네. 어, 차 가공 제품도 이제 저희가 이제 차를 좀 더 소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시는 쪽 말고도 이제 먹고 마시고 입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면의 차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소비 촉진을 위해서요.
그러면 뭐 가공 제품이라면 뭐 초콜릿 종류? 차에 차에 어떤 성분이 들어간 네.
네네. 그래서
아니면 뭐 이렇게 먹는 떡 종류 뭐 그런 것도 포함이 될 것 같은데 혹시 차나무는 한나무, 차 종류는 한나무인 거예요?
네. 네. 네.
우리가 아는 녹차는?
네네. 거의 이제 차는 한, 그러니까 어, 학명으로 따지면 뭐 그 한 종류의 그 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이제 이 나무가 근데 그 차는 이제 종자로 번식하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종자로 번식한다.
예. 뭐 일반적으로 이제 그 모든 식물들이 보면 종자로도 번식하고 뭐 삽목으로도 번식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하지만 차도 이제 종자로 번식이 되다 보니까 종자로 번식하면서 이게 고유의 어떤 특성들이 균일하지 않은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좀 이제 균일하는 저희 연구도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데 그거는 좀 이따 다시 좀 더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음.
어,
새로운 품종도 계속 만들어내나요, 혹시?
네네. 저희가
새로운 품종이라면 훨씬 차 맛이 뭐 부드럽다거나 더 좋은.
네. 이제 차 맛이 좀 좋고 그다음에 차의 어떤 그 차가 이제 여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차를 만들 때 녹차용이라든지 홍차에 적합한 품종 이렇게 이제 저희가 만들어 갖고 있습니다.
어, 아, 녹차에 적합하냐, 홍차에 적합한 차나무냐, 이런 식의 어떤 품종 개발.
네, 네네네. 그렇죠. 네네.
어, 실제 이제 그 품종을 개발해서 차도 어, 나왔습니까, 그러면?
네, 저희가 한 열여섯 개 품종 정도 지금 만들어 왔는데, 예.
열여섯 개 품종. 어, 그렇군요.
그중에는 이제 그런 그 녹차용도 있고 뭐 홍차용도 있고 아니면 이제 수량이 아주 많이 나오는 것들, 어떤 것들은 또 어떤 품종들은 이제 추위에 아주 강한 품종들, 겨울에 이제 지금 저희가 그 좀 날씨가 좀 영하로 떨어지다 보면 이 동해를 받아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네. 아, 추위에도 강하고. 음,
그래서 이제 좀 저희 지역에서 좀 추위에 강한 품종 이런 것들 여러 가지의 목적을 두고 이제 품종을 개발을 해왔죠.
음. 얼마 전에 보성 다양 축제 있지 않았나요?
어, 다양제뿐만 아니라 이제 보성에서 차 엑스포를 크게 했었죠.
어, 항상 같은 시기에 열립니까? 비슷한 시기에? 언제 있었죠?
어, 오, 어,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했었는데요.
음, 아, 네, 네.
이제 보성군 주관으로 했던 행사입니다.
지난 일요일까지 성황리에 사람들이 좀 많이 왔습니까?
네네.
다인들 많이 오셨겠네요.
네, 그렇죠.
네.
뭐 차를 사랑하는 분들 많이 방문하셨고요. 이제 여러 가지 다채로운 행사가 있어가지고 왔는데 이제 저희가 안타까웠던 것은 그 오, 육, 칠 연휴에 비가 너무 많이 <laughs> 예, 예, 그래서
아, 비가, 비바람이 엄청났죠. 아이고, 그랬군요. 밖에서 행사하는 건 어려웠겠네요.
네, 그래서 그 어린이날 행사도 이제 그 준비를 했다가 어, 취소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비바람 때문에. 오월 오일 날 너무, 예, 비바람이 많이 쳐서 그랬군요.
네네네. 네.
아, 보성에서 뭐 엑스포까지 열릴 정도인데 우리나라의 보성 녹차밭 정도의 규모 재배지가 거의 없지 않나요?
어, 지금 이제 전국으로 따지면 지금 이제 이천이십일 년 통계로 한 이천칠백여 헥타 좀 되거든요.
네.
근데 전남이 이제 그 중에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사십삼 퍼센트.
천백육십 헥타. 예, 그 정도 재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보성이 제일 많이 재배를.
어. 제일 많고.
네네.
나머지는 제주도에 있나요? 혹시 뭐 설록 이렇게 해서 제주 차, 아, 네.
어, 오설록, 예, 예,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어, 제주도하고 하동, 그다음 예, 그다음에 전남 이렇게 세 군데인데 이제 저희 전남에서 이제 보성이 제일 많고 세 군데가 이제 축을 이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동하고, 네. 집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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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남의 차 재배가 전국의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한다. 근데 차 산업이 좀 침체돼 있지 않습니까, 소장님? 어때요?
그러니까요. 저도 이제 그, 그 부분이 저희의 가장 큰 숙제죠, 사실.
걱정이지. 앞으로 어떻게 풀어갈 건가?
<laughs> 네네네.
차 산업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건가?
예.
사실은 어, 우리의 차 산업이 너무 훌륭하긴 한데 대중화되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커피에 못 따라가긴 하죠. 네, 이게 이제 어려운 숙제이고. 어, 차산업연구소에서 차, 차나무 신품종 묘목 사만 주를 선착순 분양했습니까?
아, 이제 저희가 그 어, 차, 어, 뭐야, 저기, 차 신품종을 보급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 이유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이제 그 차가 주로 이제 종자 번식을 하다 보니까 재래종 자원이 대부분이에요.
네. 네.
옛날에는 이제 저희가 전문 연구기관이 없어가지고 품종을 뭐 개발했다든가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있는 품종들에서 종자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그 밭을 이렇게 확대해 나가는 이런 형태다 보니까 좀 차의 품질이
음. 음. 빨리 그게, 예, 확산이 안 되는군요.
그렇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품질이 좀 균일하지 못해요. 이제 차가 똑같이 올라오거나 똑같은 그 예.
음. 음. 품질의 균일화가 중요한데.
네네네. 이제 차를 만들려면 차의 품질이 좋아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웠고 그다음에 생산량도 좀 떨어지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해소하기 위해서 품종을 지금 계속 개발을 해왔고
음. 신품종을 그래서 개발했고.
네. 근데 이제 이런 품종을 농가에서 이제 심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적극적으로 보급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 품종들을 만든 것들을 증식을 해가지고 농가에서 이제 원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신청을 받아서 이렇게 보급을 해주는 그렇게 하는 사업입니다.
네. 음. 네. 원하는 품종이라는 게 품종이 다양한가 보죠?
네, 저희가 이제 열여섯 개 아까 품종 개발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특징들이 다 있습니까?
네, 이제 어떤 것들은 녹차용이고 어떤 것들은 이제 홍차용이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아, 녹차용, 홍차용.
네, 그래서
원하는 농가에서 이제 그 품종의 묘목을 신청하면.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크게 이제 두 가지 품종을 주로 지금 그 보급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참록이란 품종이 이제 녹차, 예.
참록 품종.
그다음에 보양이라는 품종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홍차용으로 주로 지금 보급을 하고 있고요.
음.
대부분의 지금 현재 두 품종 위주로 지금 보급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 이후에 또 만든 품종들이 있어서 사실은 이제 올해 어, 칠월에 저희가 이제 그 여러 가지 품종들에서 수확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수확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수확 중이고.
그, 네, 그런 품종들을 가지고 차를 만들어서 농가들이나 이런 분들을 모시고, 예, 예, 이번에 이제 그 차 품평회를 한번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시음에도 해보겠네요. 아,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이제 와서 보고, 어, 자, 어, 그 맛도 보고 품종이 자라는 이런 모습도 보고, 아, 이 품종이 좋구나.
맛도 보고.
그러면 내년에 나는 이 품종을 신청해야 되겠다. 이런 이제 의견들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면 그런 품종을 확대 재배하는 거고.
예, 이제 그런 품종들 저희가 이제 더 증식도 해야 되고, 그래서
아하. 몇 년 산 정도 되면 보급을 시작합니까?
저희가 이제 한 이십이 개월 정도 이렇게 키워가지고, 예, 이 년 가까이 지금 보-, 키워야 되는 좀 기간이 좀 오래 걸리고요.
음, 거의 이 년 가까이 키워야 되거든요. 음,
어, 보통 이제 그 농가에서 심고 나면 한 오 년 정도는 돼야 이게 성목이 돼서 이게 수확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네. 나무는 예, 일, 이 년에 뭔가 소득을 기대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예, 맞습니다.
쉽지 않은 거라.
예, 예.
차나무도 한 오 년 정도 기다려야 되는군요.
네네네.
이야, 그런데 품질이 균일하지 않으면 그것도 어려운 예, 상황에 봉착하는 거니까 품질 균일화 이게 또 중요하네요.
네네. 이게, 네,
오월이 예, 녹차 따는 좋은 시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차는 따는 시기가 중요하다면서요. 그 얘기 잠깐 할까요?
네. 네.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곡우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곡우.
곡우가 이제 사월 이십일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곡우 전에 이렇게 차를 따면 우전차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고급차라고 이야기를, 빨리 이제 그 이게 이제 그 뭐라고 희귀성이에요.
왜 고급차라고 불릴까요? 잎이 나오자.
희귀성이죠.
왜요?
이게 이제 그때는 어 생육이 좀 빠르지 않기 때문에 빨리 나온 것들만 이렇게 이렇게 수확을 하거든요.
아주 여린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차를 생산할 수 없습니다, 사실.
한정이 되는군요.
예. 그러니까 우리 이제 보통 그 명품으로 따지면 한정판인 거죠.
물량이.
<laughs> 네.
한정판. 그러면은 이미 이제 사월 달에 곡우, 예, 우전차?
네. 아, 예.
예, 땄을 거고.
곡우 이전에는 이제 사월 이십일 전에 딴 건 이제 우전차라고 그러고, 그 후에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이십 일에서 일주일 정도 더 지나면 이제 어, 곡우차라고 이렇게.
그 이후에는? 음, 네.
예.
곡우차라고 하고.
네.
지금은 그럼 무슨 차입니까?
지금 따는 거는 뭐 그 다음에는 세작, 중작, 대작 이렇게 갑니다.
아, 세작. 아, 세작, 중작, 대작.
예, 이렇게 뒤로 갈수록 이제 가격은 조금씩 이렇게 <laughs> 떨어집니다.
네. 음, 음, 세작, 중작 이렇게 표현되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이제 그만
잎의 크기인가요? 녹차 잎의?
이게 아마 뭐, 어, 그런 아마 의미인 걸로 알고 있고, 이제 그 정확한 의미는 솔직히 제가 잘 <laughs> 설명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예전부터 이렇게 그 의미를 그렇게 어, 했던 것 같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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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음, 차는 많이 마셨을 거 아닙니까, 소장님?
그 날마다 마시고 있죠. 제가 명색이 어, 차산업 연구소장인데 차를 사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날마다. <laughs> 네, 네. 음, 네. 그래서 오늘 옷에도 예, 브로치인가요?
근데
아, 예, 브로치를 하나 달.
어, 이게 이제 그 찻꽃입니다.
네, 꽃이 하얀 예, 꽃이 피었는데 예, 잎이 한 두 개, 두 서너 개 달려 있고 수술이 노란 수술이 있는데 차꽃 브로치군요.
음, 네. 네네네.
지금 달고 오신 브로치가.
네.
꽃은 언제 피나요, 차가?
어, 가을에 핍니다.
가을에, 가을 구시월에 하얀 차꽃.
예, 구월, 시월 이렇게. 예. 네.
향기가 일품이지 않습니까?
네, 향기도 좋고요.
네.
어, 되게 예쁩니다. <laughs> 네.
예쁘기도 하고 차꽃이라서 차로도 이 향기를 즐기나요, 혹시?
음, 향기를 많이 즐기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그 저희가 이제 보통 차밭은 이 멀리서 이렇게 보는 그 형태로 사람들이 많이 즐기기 때문에 그 보성에 가면 보째에 있는 그 차밭이 유명하잖아요.
네. 음, 음, 네, 유명하죠.
예, 그리고 이제 그 뭐 대한다원이라든지 이런 쪽, 예, 워낙 유명하게 이번에도 보니까 어, 엑스포 기간에 많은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어, 방문해서 또 방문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차 잎 따는 체험 제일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에 그 차 따는 체험도 있었고 그중에 차를 만들어가는 체험이 있었거든요.
음. 직접 따서 만들어 보고 또 마시기도 하고.
예. 네.
네.
근데 저도 이제 그 외국인들하고 같이 차 따는 체험, 뭐야, 저 차 만드는 체험을 했었거든요.
아, 외국인들이 이번에 많이 왔습니까?
저희 이제 기술원에, 어, 이건 또 다른 이야기인데, 기술원에 이제 필리핀에서 세 명이 지금 연수를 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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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술원에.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오월 육일 날 어, 휴일에 잠깐 그 친구들 데리고 이제 보성 축제를 좀 같이 즐겼거든요.
음, 같이. 네, 네.
그때 이제 차 만들기 체험을 했는데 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사람들이 굉장히 거기 차 만들기 체험에 많이 와가지고 뭐 줄을 설 정도로 그렇게.
네. 음, 동남아시아에도 차 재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중국도 많이 하지만 일본도 하고.
어, 중국도 있고 뭐 스리랑카 뭐 인도네시아 이런 데 많이 하죠.
음, 음, 많이 하고 일본도 많이 하고.
네네. 아, 일본도 많이 하죠. 제일 많이 하는데 일본, 중국 뭐 이렇죠.
음, 중국. 예, 그렇죠.
예.
그랬군요. 근데 보통 보성차의 맛은 특징이 좀 있습니까? 마셔보면 소장님 어때요?
아, 보송차.
맑은 색깔이 참 예쁘게 보여지긴 한데 향은 어떨까 궁금하기도 하고 맛도 궁금하고.
네. 어, 그런 이제 차를 마시는 분들은 다 아는 이야기고요.
네.
<laughs> 뭐 향기도 좋고 어, 맛도 좋고 이제 주로 이제 네.
음. 근데 맛이 좋다는 건 또 차 전문가들하고 비전문가 일반인들은 아, 녹차는 약간 떡더름한 맛도 있고 내 입맛에는 안 맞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거든요.
이제 녹차를 마셔 보면 이게 이제 그 성분 중에 그 카테킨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이 좀 많이 들어가면 좀 떡더러운 맛이 많이 나고요.
아, 음,
이제 그 성분보다 그 아미노산 성분이 좀 많으면 감칠맛이라고 하잖아요.
네. 감칠맛이 나고,
예. 이제 그래서 조금 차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 그 떡더러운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이제 차를 좀 이제 어 뭐 뭐야 처음 접하신 분이나 차를 이제 그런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감칠맛 나는 분 그 그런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죠.
음, 음. 녹차가 근데 그렇게 또 건강에 좋다지 않습니까?
근데 뭐 항균 효과도 있고 뭐 항산화 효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음. 소장님 얼굴이 참 좋으세요.
예, 건강해 보이는, 예, 녹차를 마셔서, 네, 얼굴이 정말 어, 고, 곱다고 해야 됩니까?
제가 매일 차를 마셔서 아마 <laughs> 네. 네.
아주 투명하고 맑은, <laughs> 예, 피부의 느낌이 드네요. 예.
감사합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 차산업연구소의 고숙주 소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유튜브로 검색하시면 실시간 방송 청취와 다시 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남도인의 삶을 기록하는 방송, 생방송 남도 톡톡.
목요일에 만나는 경계선 토크, 오늘 전라남도 농업기술원 고숙주 어, 차산업연구소 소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소장님, 앞서 차 이야기 이제 조금 했는데 제품 이야기 잠깐 하겠습니다.
네.
어, 완도에서 지금 전남 도민체전 개최하는데 완도산 비파나 보성 녹차 등의 어떤 추출물을 가지고 아따 콤부차를 이 공식 음료로 만들어서 제조업체가 이제 선수들에게 무단 무료로 제공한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어, 제품 개발로도 연결이 되면 연구소가 해야 되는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잖아요. 네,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차 제품.
저희가 이제 아까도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그 차 소비 확산을 위해서 다양한 이제 가공 제품을 만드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콤부차였습니다.
네.
이 콤부차는 사실 그 국내에 알려지기 원래 외국에서는 그 액상 음료 이렇게 마시는 음료로 먼저 알려졌는데 국내에는 마시는 음료보다는 그 분말차, 분말차가 먼저 들어왔거든요.
네. 음. 네.
<clears throat> 음.
이 콤, 콤부라는 게 따로 있나요? 콤부차 이렇게 돼 있는데 이름이 콤부차라고 돼 있는데.
네. 이게 이제 콤부차의 이름이 유래가 이게 이제 중국이어서 어, 공부차에서 콤부차로 이렇게 바뀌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아, 네. 여러 설이 있는데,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정확하게 지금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콤부차에 지금 추출물이 어, 여러 가지가 들어갔다는 거잖아요.
지금. 네. 네. 저희가 이제 그냥 콤부차를 만들면 이제 차 소비 촉진도 되지만 어, 단순히 이제 차만 소비되고 맛이 이제 너무 어, 그 균일하기 때문에, 균일하다는 말보다는 좀 단순하기 때문에 예, 예, 예.
음. 시대의 취향에 좀 덜 맞는 측면이 있어서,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계획을 한 게, 아, 그럼 이거를 전남 농산물하고 좀 이렇게 콜라보를 하면 좋겠다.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전남에 있는 농산물하고 매칭을 한 게 대표적인 게 이제 유자.
아, 그럼 유자하고 미생물하고, 어, 섞어서 어떤 차를 만드신 거예요?
이, 네네.
그게 콤부차입니까?
아, 유, 아니요, 아니요. 이제, 이제 그건 이제 유, 유자 콤부차인데 이제 사실은 이제 먼저 예, 예, 예.
아, 유자 콤부차를 먼저 한번 해봤고.
여러 가지 이제 상품 중에 뭐 유자 콤부차, 뭐 매실 콤부차, 뭐 비파 콤부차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어 다시 이제 원점으로 돌아와서 콤부차에 대해 다시 설명을 드리면 콤부차는 이제 이렇게 차 추출물하고 어 당하고 스코비 균하고 같이 넣어가지고 발효를 시켜서 만든 음료입니다.
네. 스코비라고 하는 게 균의 집합체?
네, 스코비라는 게 이제 영어로 이야기하면 Symbiotic Culture of Bacteria and Yeast라고 하는 어, 영어의 약자인데요.
예. 음.
이런 이제 박테리아하고 효모의 균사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미생물들을 발효를 같이 시켜서 만든 차다.
네,
이, 이걸 개발하신 거예요? 차산업연구소에서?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기술을, 어, 전남에 있는 한 업체에 이전을 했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콤부차를 개발을 해가지고 이제 특허를 내고 어, 기술 이전 공고를 했는데 이제 한 업체에서 기술 이전을 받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그 회사에서 이제 받아가가지고 상품화를 한 거죠.
음, 네. 음, 이번에 나왔어요?
어, 작년에 나왔습니다.
아따 콤부차. 아, 작년에 아따 콤, 콤부차.
네, 네네.
근데 이번에 도민체전 그리고 장애인체전 연달아 열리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공식 음료로 쓴다고 자세히 그 보도 본 걸 읽어보니까 업체가 어, 기증을 했더라고요. 이 음료를 <laughs> 무료로 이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얘기를 했던데 이것도 그러면 차산업연구소의 성과네요.
네네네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제품 개발 성과.
어, 이제 어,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해서 기술을 했는데 그분들이 이제 그 홍보를 위해서 아마 크게 이제 어, 쾌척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생활용품 같은 것도 만드세요, 혹시?
어, 생활용품이라고 하면 이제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아까 먹고 마시고 입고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먹는 거는 이제 뭐 라면, 파스타 뭐 요런 쪽에 그 차를 어 차를 넣어 가지고 이제 만드는, 예, 예, 그렇죠.
녹차 가루? 아, 네.
그렇게 해서 넣어서 만드는 거. 그다음에 마시는 건 이제 음료 쪽이고 어 입고는 아까 뭐 양말이라든지 그다음에 예, 낙 넥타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항균 효과가 있으니까 그런 쪽에.
아, 양말도 어떻게? 아, 그 성분을 추출해서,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작년에 저희가 마스크도 만든 게 있고, 예.
녹차 마스크.
그리고 이제 요즘에 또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수면 안대, 거기 이제 차에 그 심신 안정시키는 성분을 추출해가지고 아로마 성분을 추출해서 그거를 이제 안대에다가 이제 그거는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 잠이 잘 옵니까?
그 잠이 잘 오는 <laughs> 제품으로 만들려고. 네.
어, 아따 콤부차 같은 경우에는 사 년간 연구를 하셨나요?
네네. 저희가 이제 연구한 지는 사 년 만에 이제 그런 결실을 맺었는데, 어, 아까 이제 콤부차는 기존에 있는 제품인데 이제 저희가 이제 다, 어, 그 콤부차가 다른 제품하고 다르다고 하면은 저희 전남의 농산물하고 콜라보를 했다는 게 이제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전남 농산물의 원료를 추출한 거네, 그 안에서. 네.
어, 일단 콤부차를 만들고 그 후 과정에서 이제 예, 예, 추가로 이제 입힌 거죠.
네, 그 후 과정에서 추가로. 네, 전라도 방언 아따를 <laughs> 붙여서 콤부차 이름을 땄는데, 뭐 녹차 같은 경우에도 유기농 녹차는 해외에 수출도 했습니까?
네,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보성 지역이라든지 거의 대부분 지역이 지금은 전남에 있는 농가들이 대부분 이제 유기농으로 지금 재배를 하고 있는 게 대부분이고요.
음, 음, 네.
이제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보성에 있다 보니까 보성에 있는 이제 수출업체에서 저희한테 기술 지원을 요청을 해가지고 저희가 기술을 지원해서 이제 프랑스에 수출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얘기하다 보니까요, 벌써 시간이 다 됐습니다. <laughs> 금방 시간 지나갔는데, 예, 수출 얘기와 제품 이야기 그리고 커피 이야기는 다음 주 이 시간에 한 번 더 소장님 모셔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의 고숙주 소장과 함께 했고요. 내일은 이난영 일대기의 재즈 음악으로 표현한 재즈 연주 단체입니다. 예술창고 협동조합의 홍수영 대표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